Surgeon이라면, 칼을 든 사람이라면 누구나 읽어야 될 어떤 마음의 양식, 그리고 필독서라고 볼 수 있죠.
과대 광고.
네. <laughs> 절개의 정석입니다.
정석.
네. 수학의 정석이 있듯이 절개에도 정석이 있습니다. 바로 요 한 권으로 모든 <laughs> 절개를 끝내려고 하고요. Incision, decision, rhyme을 나름대로 살렸습니다. 정말 많은 고민 끝에 incision은 좋은 decision을 통해서 하실 수 있도록 한 권의 책에 모았습니다. 얇고요. 그리 비싸지 않습니다. 네. 네, 그러니까 한 권 정도는 구매하셔도 좋지 않을까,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해외 계신 분들은 아마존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요. 네이버 들어가서 검색하셔도 바로 구매가 가능하고, 표지가 되게 중요한 표지인데, 토마스 이킨스라고 하는 1800년도에 유명한 화가가 거대한 문만한 아주 큰 그림입니다. 이 필라델피아 미술관의 대표 작품 중에 하나고요. 그레이 선생님께서 대학교에서 은퇴 직전 마지막 흔히 말하는 live surgery죠. 환자한테 지금 수술하는 장면을 보호자분 여기 울고 계시고, 이 친구 열심히 필기하고 있는데 charting 중입니다. Charting. 여기 잘렸는데 여기에 화가가 보고 있는 모습, 그림, 또 꿀팁이 있는 그런 또 재밌는 그림이라서, 이후에 토마스 이킨스가 한 번 더 그림을 그렸는데 장갑도 안 끼고 양복을 입고 수술하고 있지만 불과 10년 뒤 그림에는 하얀 가운에 글러브를 낀 그림으로 바뀌어서 의학의 역사를 보여주는 아주 뜻깊은 그림입니다. 피 묻은 손을 상징하는 그림으로 선택을 했고요. 서가에만 올려놓으셔도 집안 인테리어로서 품격과 급을 쭉 올려줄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지금 주문하세요. <laughs> 북유럽풍으로 따뜻하고 럭셔리하게 만들어주는 고급 골드 칼라가 들어가 있습니다.
제발 사주세요.
Black and gold. <laughs> 이제 사람 말이야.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화이트보드 마커 아닌가요, 이거? 저자 박정철 사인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.
네.
네. 큼직큼직하니 역시 보드마카죠.
<laughs> 네, 2층 1실 박정철 예약되셨습니다. 네, 바로 구입하세요. 네. 제발요, <laughs> 제발요, 제발요. 2023년도에 절개 정석에 대해서 한번 총정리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이스트리히 코리아와 함께 하려고 지금 오늘 요 공간에서, 뜻깊은 공간에서 작전하고, 분명히 막 1, 2년 뒤에는 우리가 그날 이렇게 시작이 되지 않았냐라며 아마 성공적인 파티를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맞습니다.
네.
절개의 정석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.
네. <laughs> 오시죠. 네.
이거 사드릴까요?
제가 깎게요. 제가 깎게요. 네.
아니, 저는 당근에서 사지 않았습니다. 저는 정품을 구매했습니다.
<laughs> 잠깐만, 나온 지 얼마인데 벌써 당근을.
사인을
샀다는 거.
네.
받아서 올리실 수 있죠.
네.
<laughs>
<laughs> 아!
사인본이다.
사인본이다.